여러분, 코인 투자하면서 이런 경험 있으시죠? 큰 뉴스가 나왔는데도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감이 안 와서 투자 타이밍 놓치고 언제 올라가고 언제 내려가는지 매번 헷갈리고, 특히 코인 시장은 워낙 변화가 빠르다 보니 정보 하나로 어마어마한 차이가 생기잖아요. 그런데 이번 소식은 그냥 소식이 아니라 정말 역대급입니다. 바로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된 거예요. 혹시 에스앤피 오백이 뭔지 잘 모른다고요? 괜찮아요. 쉽게 말해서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신뢰받는 기업 오백 개의 주가를 반영하는 지수예요. 코인 플랫폼 회사가 여기 들어갔다는 건 그야말로 대박 중에 대박이라는 뜻이죠. 왜냐하면 이제 코인베이스가 세계 금융 무대에서 꽉 자리 잡았다는 뜻이니까요. 그리고 그걸 통해 뭘 알 수 있냐면 코인 시장이 더 이상 한때 유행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코인 자체가 공식적으로 시장에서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소식이 얼마나 의미 있는지 알고 나면 여러분도 이해하실 거예요. 코인베이스 주가는 당연히 빵 하고 튀어올랐습니다. 장 초반에만 십사 퍼센트가 상승했다고요. 이건 단순히 주가 상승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코인베이스를 기반으로 한 생태계 전반에 엄청난 긍정적 파급 효과를 줄 수 있다는 걸 의미하죠. 쉽게 말해 코인 투자자들에게는 지금이 정말 놓칠 수 없는 찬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왜 특별할까요? 그냥 단순히 주가 상승만의 문제였다면 제가 이렇게까지 흥분하지 않았을 거예요. 진짜 핵심은 에스앤피 오백에 편입된 덕분에 글로벌 자산 투자자들에게 코인 시장이 눈도장을 찍었다는 거예요. 이건 개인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대형 기관들, 대규모 펀드들이 코인 시장에 접근할 발판을 만든 거예요. 그만큼 자본이 확 들어오게 되고 시장 자체가 안정화되면서 동시에 성장 기회를 더 크게 열어줍니다. 이제 여러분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런 큰 기회를 그냥 흘려보낼 건가요? 아니면 지금 바로 움직여서 이 흐름에 올라타실 건가요? 이건 일반적인 뉴스가 아니라 코인 시장의 판을 바꾸는 전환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간이 많지 않아요. 이런 기회는 영원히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이 시작할 때입니다. 여러분, 이 흐름을 놓치지 마세요.